예수님께서는 이미 십자가를 지시기 전부터 십자가의 본질이 어디에 있는가, 무엇인가를 말씀하셨어요. 그 예수님의 십자가의 정신은 바로 열정이었고 또 섬김이었다라는 것입니다. 첫 번째, 주님의 섬김은 상황을 읽고 해야 할 일을 아는 감각을 가지셨다라는 것입니다. 우리가 섬기는 데 있어서 중요한 것은 이 상황, 이 시대, 이 때를 읽을 수 있는 눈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. 그리고 이 상황 속에서 내가 무엇을 해야 하는가, 이것을 아는 감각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. 그 감각은 우리가 성령 충만함을 통해서 가능하다라는 거예요. 우리의 지정의가 온전히 성령께 드려질 때에, 성령께서 우리의 삶을 통치하실 때에 우리는 감각을 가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. 두 번째, 주님의 섬김은 지체들을 끝까지 사랑하셨다라는 것입니다. 이 끝까지 사랑하시는 이 성품을 가지고 섬김의 삶을 살아가신 것이 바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이라는 거예요. 우리도 끝까지 섬기는, 끝까지 사랑하는, 끝까지 붙드는 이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이죠. 세 번째, 주님의 섬김은 실제적인 행위로 섬김을 보여주셨습니다. 예수님의 가르침은 삶으로 가르치는 거였어요. 제자들의 발을 씻기는 이 구체적인 행위로 섬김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셨다라는 거예요. 그러니 이 주님의 가르침과 주님의 교훈은 힘이 있는 것입니다. 예배의 마침은 우리가 오늘 이 시간, 한 시간 드려지는 이 예배 현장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현장에 돌아가서 우리가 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구체적으로 실천할 때, 구체적인 실제적인 삶으로 나타날 때 진정한 예배의 마침이 이루어지는 거예요. 네 번째, 주님의 섬김은 더 큰 비전을 보여주셨다라는 거예요. 예수님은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면서 더 큰 일들을 미리 예비해 주신 거예요. 미리 보여주셨던 것입니다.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 그동안 그 섬김의 삶을 살아가셨다라는 거예요. 이 섬김을 통해서 미래에 놀라운 일들을 예비하셨고 큰 비전을 그려주셨던 것입니다. 미래의 큰 비전을 보면서 섬긴다라는 것입니다. 다섯 번째, 주님의 섬김은 상황에 부합한 꼭 필요한 일을 하셨다라는 것입니다. 제자들에게 발을 씻겨주는 일이 지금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해야 할 가장 필요한 일이었던 것입니다. 우리가 분주한 삶을 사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 필요한 일을 하는 거예요. 상황에 맞는 그 필요한 일들을 할 수 있는 그 지혜가 필요하다는 거예요. 우리의 섬김도 내가 하고 싶은 거 이것저것 다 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다른 지체가 필요한 일이 무엇인가, 우리의 공동체가 필요한 일이 무엇인가, 이것을 알고 그 필요에 맞는 일들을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라는 거예요. 여섯 번째, 주님의 섬김은 고정관념과 반대되는 일을 하셨습니다. 이 예수님의 섬김은 기존의 가치관을 깨는, 기존의 우리의 고정관념을 깨는, 이것을 초월하는, 이것과 반대되는 섬김이었다라는 거예요. 주 안에서 섬기는다라는 것은 이런 주님의 가치관을 가지고 이 우리의 고정관념을 과감하게 깨뜨리면서 온전한 섬김의 자리로 나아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. 마지막, 주님의 섬김은 친히 섬김의 본을 보이셨다라는 것입니다. 예수님은 친히 이 본을 통해서 제자들로 하여금 서로 섬기는 삶, 서로 사랑하는 삶을 가르치셨다라는 거예요. 본이 되는 삶을 사셨기 때문에 이 예수님의 가르침은 권위가 있었고 능력이 된 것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그 주님을 본받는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. 우리가 주님을 본받는다라는 것은 내가 주님을 본받는 것처럼 당신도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이 본이 되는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는 거예요. 이 주님의 섬김을 본받아 우리도 섬김의 삶을 잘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.